안녕하세요. 한살오십입니다. 1 and 50. 오늘 토트넘 그 프리시즌 첫 경기가 있었고, 저도 당연히 관심 있게 그 라이브 TV로 중계를 본 건 아니고 이제 라이브 그 방송들 많이 하잖아요. 축구하면. 그래서 저도 We Are Tottenham TV라는 그런 채널을 통해서 경기를 시청했습니다. 뭐 전반전에는 손흥민 선수가 선발 출전 안 했고 이제 감독이 바뀌고 나서 토마스 프랭크 감독이죠. 바뀌고 나서 이제 후반전에 멤버들이 교체되면서 후반전에 투입이 됐는데 어쨌든 뭐 그 사람들이 뭐 중계할 때도 그렇고 그 라이브 유튜브 라이브 하면 그 댓글들 엄청 달잖아요. 어쨌든 플레이는 되게 별로였던 것 같습니다. 예, 그래서 막 그 댓글들 중에 보면 더 이상 뭐 그 프리미어 리그 레벨은 아닌 것 같다. 그리고 사우디 레벨이다. 좀 어떻게 보면 되게 비하하는, 조롱하는 그런 댓글들도 좀 올라오더라고요. 어쨌든 뭐 그런 거 보면 마음이 안 좋죠. 그렇지만 어쨌든 이제 그 경기가 어쨌든 2대 0으로 끝났고, 다시 이제 그 라이브 중계 말고 이제 그 경기 후에 post match review 방송을 할 때, 그래도 그 어쨌든 진행자들도 그 후반전에 투입된 손흥민 선수의 그 모습에 대해선 어쨌든 경기를 잘 플레이하지 못한 거는 사실인 것 같아요. 그러다 보니까 어쨌든 그 플레이에 대해서, 퍼포먼스에 대해서는 당연히 객관적으로 플레이를 잘하지 못했다. 그리고 여러 가지로 그런 미흡한 점이 많았다. 그런 얘기를 하지만 그래도 그런 얘기들은 하더라고요. 손흥민은 토트넘의 레전드다. 이제 뭐 영국 채널이니까요. 그리고 토트넘 그 전용 어떻게 보면 방송이죠. 공통적으로 얘기하는 건 토트넘의 손흥민 선수는 레전드다. 그렇기 때문에 뭐 오늘 경기를 못한 건 맞지만 손흥민 선수에 대해서 어떤 조롱을 하거나 비하하는 거는 그거는 절대 용납되지 않는다. 그래서 어쨌든 그런 걸 보면은 저도 뭐 영국 유학생활 할 때 뭐 영국 사람들의 특징에 대해서 제 나름대로 그런 어떻게 보면 그 경험이 있으니까 뭐 영국 사람들 뒷담화도 잘하고 뭐 어느 나라 사람들이나 그렇지만 영국 사람들도 좀 그런 게 있거든요. 하지만 그래도 그 영어권 국가 사람들이 그런 레전드에 대한 대우는 확실하게 하는 것 같아요. 네, 어쨌든 그리고 이제 그 경기 후 자기네들 또 그 리뷰하면서 포스트 매치 리뷰하면서 이제 또 게스트들 나와서도 얘기하지만 어쨌든 손흥민 선수가 토트넘의 이제 레전드 그런 대우를 확실하게 받고 있다는 그런, 그래도 그런 걸 들으니까 뿌듯하죠. 예, 뿌듯합니다. 그 대한민국의 한 선수가 그 영국 축구의 본 종주국인 그 잉글랜드에서, 그것도 잉글랜드에서 굉장히 토트넘 하면 굉장히 큰 구단 맞거든요. 예, 그런 구단에서 정말 모든 그 영국 현지 팬들이 레전드라고 인정해주는 그런 선수라는 건 정말 대단한 거죠. 예, 그 구단에서의 레전드라는 거는 정말 엄청난 거거든요. 영국 사람들은 축구에 살고 축구에 죽거든요. 정말 좀 그런 게 있습니다. 뭐 한국에서의 축구 열기도 축구 좋아하시는 분들은 대단하지만 영국 사람들의 그 축구에 대한 그 애정은 우리가 생각하는 그 상상에 정말 몇 배 곱하기 10 곱하기 20은 해야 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. 개인적으로. 그렇기 때문에 그 영국 사람들이 어쨌든 그렇게 인정하는 레전드라는 거, 정말 그거는 되게 뿌듯한 것 같아요. 뭐 손흥민 선수를 두고 월드 클래스다 뭐 아니다 뭐 그런 논쟁도 있지만 그런 걸 떠나서 예, 그 토트넘이라는 한 구단의 레전드는 맞는 것 같습니다. 제가 뭐 그 토트넘 그 채널에 한 채널만 보고 말씀드리는 건 아니고요. 저도 그래도 뭐 제가 축구에 완전 광적인 팬까지는 아니지만 그래도 꾸준하게 그 토트넘 관련 소식들은 영국 현지 그 매체들을 통해서 많이 접하거든요. 여러 가지 채널들을 접하는데 그래도 다 공통적으로 얘기하는 게 토트넘의 레전드, 그리고 41년 만에 유러피안 트로피를 들어올린 캡틴 그 손흥민의 주장으로서의 품격은 정말로 그 영국 본 고장에서도 인정해 주는 것 같아서 뿌듯함을 느낍니다. 네, 오늘 영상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